안녕하세요. 박용덕입니다. 국민연금 분할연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할연금이란 배우자와 이혼했을 때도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을 말하죠. 지금 분할연금을 신청하는 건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답니다. 그래서 분할연금이라는 건 이혼했을 때 배우자가 받을 연금의 이분의 일, 절반을 받을 수 있는 게 분할연금입니다. 물론 분할연금 받으려면 오 년 이상은 최소한 살아야 됩니다. 여러분들 절대로 사 년 살고 이혼하면 안 되겠죠. 오 년은 꼭 채우셔야 됩니다. 그래야 분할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수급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드시 배우자하고 이혼해야 되죠. 그리고 전 배우자가 노령연금 수급권자이어야 합니다. 노령연금 수급권자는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출생연도에 따라서 다릅니다. 그리고 반드시 혼인기간이 오 년 이상이어야 한다. 그래서 만약 실종기간이나 또는 별거했다면 그 기간은 제외될 수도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출생연도에 따라서 천구백오십이 년 이전 출생자는 만 육십 세부터 연금 받고요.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부터는 만 육십오 세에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출생연도에 따라 다릅니다. 만약에 올해 육십 세인 천구백육십삼 년생이라면 만 육십삼 세부터 받습니다. 그러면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생이라면 만약에 이월 달에 태어났다면 천구백이십육 년 삼월 이십오일 날 연금을 받습니다. 육십삼 세가 되는 생일 다음 달, 자기 생일의 다음 달 이십오일 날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앞으로 또 이게 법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수시로, 어, 국민연금 공단에 전화해서 문의를 해야 되겠습니다. 국민연금 공단 전화번호는 일삼오오죠. 일삼오오에 전화해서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분할연금 지급액은 배우자가 받는 연금의 이분의 일, 절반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뭐 재판 등으로 분할연금을 달리 이분의 일이 아닌, 아닌 다른 달리 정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각자, 어, 만약에 부부가 똑같은 직장에 다니고 월급이 똑같다면 굳이 반 나눌 필요가 없죠. 그러면 그냥 각자 자기 연금 받기로 한다, 이렇게 합의가 되면 그대로 지급을 합니다. 그리고 이거 분할연금도 받게 되면 다 소득으로 인정됩니다. 따라서 기초생활수급자가 안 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건강보험료를 더 많이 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소득이니까 당연히. 이천이 년부터는 소득공제를 해줍니다. 이천일 년까지 가입하면 소득공제가 안 되죠. 이천이 년부터는 소득공제를 미리 해줬기 때문에 소득세도 부과됩니다. 연금을 받으면 그만큼 세금도 더 내야 됩니다.
청구 방법은 직접 국민연금공단에 방문하는 경우가 있고요. 우편이나 팩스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으로도 가능합니다. 항상 추가 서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일삼오오입니다. 전화번호. 항상 전화를 해서 자주 문의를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. 수시로 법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필요한 서류도 어, 국민연금공단에 물어보시면 당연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자기 본인 예금 계좌, 은행 계좌 사본 제출해야 됩니다. 은행 통장으로 입금이 되는데 국민연금 수급 전용 계좌를 만들면 압류도 안 되니까요. 국민연금 안심통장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받으면 압류도 안 되니까 죽을 때까지 계속 받을 수 있고요. 물가 상승률만큼 계속 해마다 올라가니까 정말 좋죠. 일반 개인 회사, 뭐 보험회사나 증권회사에 가입한 연금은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지 않습니다. 이 서류는 어, 여러분들이 국민연금공단에 항상 물어보라고 했죠. 서류는 예, 바뀔 수도 있습니다. 정책이 바뀌면. 그래서 어, 꼭 어, 전화를 해서 물어보시는 게 좋고요. 자, 그 다음에 혼인기간 연금 분할 비율 신고서 제출 기한입니다. 구십 일 이내인데 굳이 뭐 이분의 일씩 받는데 이분의 일 안 받고 만약 더 받고 싶거나 또는 이렇게 하면은 예, 재판을 해야 되겠죠. 그러면은 만약에 비율이 육 대 사 이렇게 정해졌다면 이 지급 청구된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한 번만 제출 가능합니다. 한 번 제출하고 나면 변경 안 되니까요. 조심을 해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분할연금 예, 청구할 수 있는 제척기간 오 년 안에만 가능합니다. 오 년 안에. 만약에 육십 세부터 분할연금을 받을 수 있, 있다면 육십오 세까지만 청구 가능합니다. 오 년 넘어버리면 이제 분할연금 청구 불가능하니까요. 꼭 오 년 안에 해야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선청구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. 왜냐하면 잘못하면 오 년 넘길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오십 세에 이혼하면은 이혼한 날로부터 삼 년 안에 미리 분할연금 지급을 청구하면 됩니다. 그러면 오십 세에 청구했다고 바로 연금 주는 건 아니고요. 본인이 그 연금 받을 나이가 돼야 되겠죠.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 사이에 출생연도에 따라서 미리 청구를 해놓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제척기간 오 년, 그 연금 받을 수 있는 날로부터 오 년 안에 안 하면 영원히 분할이 불가능하니까 미리 이혼하면서 삼 년 안에 선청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선청구했다고 당장 연금을 주는 건 아니라고 했죠. 본인 받을 수 있는 나이가 되어야 수급이 가능합니다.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큐 앤 에이입니다. 분할연금에 대한 질의응답인데요. 전 배우자가 노령연금을 청구해야만 분할연금을 받을 수 있냐 했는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분할연금 수급 요건을 충족했다면 전 배우자의 노령연금 청구 여부와 관계없이 분할연금 청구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.
상대방 전 배우자는 노령연금 청구 안 해도 이혼한 배우자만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분할연금을 받다가 재혼한 경우에도 계속해서 분할연금 받을 수 있냐? 예, 있습니다. 그런데 주의해야 될 거는 유족연금, 이혼한 게 아니고 배우자가 사망해도 계속 유족연금 나오죠? 유족연금을 받고 있다가 재혼하면 유족연금은 더 이상 안 나옵니다. 조심해야 되겠죠? 그러나 이혼해가지고 분할연금은 또 재혼하면 받을 수 있고 또 재혼하면 계속 여러 사람하고 재혼하면 계속 분할연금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오 년 이상은 살아야 되니까요. 오 년도 안 되고 뭐 삼 년 살고 이혼하면 분할연금 못 받습니다. 최소한 오 년은 살아야 된다. 만약 사 년 구 개월이면 좀 더 몇 개월 더 참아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분할연금을 받던 중 전 배우자가 사망해도 계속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미 전 배우자가 사망을 했다 하더라도 내가 분할연금을 받고 있었다면 계속해서 본인 사망할 때까지 분할연금 받을 수 있습니다. 여러 번 이혼한 경우에도 분할연금을 각각 받을 수 있다고요. 단 오 년 이상 살아야 된다고 했죠. 오 년 이상 살았다면 여러 번 이혼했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분할연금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본인의 노령연금을 받으면서도 분할연금 같이 받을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죠. 부부가 같이 국민연금 가입했다면 둘 다 계속 받을 수 있죠. 단 배우자가 사망하면 본인 노령연금이나 유족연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. 이 국민연금은 사회보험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수익률이 가장 높은 것은 보험료를 가장 적게 낸 게 수익률은 가장 높기는 하죠. 수익률만 따진다면. 그러나 보험료를 많이 내면 결국 받는 금액은 더 많기는 합니다. 둘 다 받을 수 있다. 노령연금, 본인 노령연금 받으면서도 전 배우자한테 받는 분할연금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국민연금의 분할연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홈페이지 그리고 모바일 앱, 전화 국번 없이 일삼오오에 전화하셔서 여러분들 항상 문의를 하는 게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법은 수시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요. 자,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.